이천백 땄습니다. 백 넣어서 이천백. 오백 도 벌었습니다. 오백 도. 육천 원을 불어놨어요. 육천으로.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겠어요. 뭐 맥도날드 표시가 있긴 한데 제가 지금 맥도날드 먹을 일은 아니고, 자, 오늘은 마카오에 가려고, 어, 숙소를 또 일찍 나섰습니다. 어, 홍콩에서 마카오 당일치기로, 어, 잠깐 다녀올 예정이에요. 어, 페리 터미널에서 티켓을 구입해도 되고, 어, 한국에서 미리 구입해 오셔도 돼요. 가는 티켓은 널널한데 올 때 이제 비슷한 시간대 몰려오니까 잘하면 티켓이 매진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좀 체크하신 다음에, 어, 티켓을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꼬물딱거리다 늦을 뻔했어요. 차찬탱이나 한 그릇 때리고 갈까 했는데, 야, 잘못하면 못할 뻔했네요. 제가 선착장 위치를 잘못 알아가지고 아차 하면 늦을 뻔했습니다. 오휴. 이미그레이션 통과하는 데도 있으니까, 어, 시간을 좀 넉넉하게 오시는 게 좋아요. 최소한 삼십 분 전에 오는 게 좋습니다. 어, 저 여유 부렸다가 진짜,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오, 다행히 제가 지금 아침 여덟 시 배여가지고 아침 일찍이라 지금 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냥 빨리빨리 이렇게 대처해갖고 슉슉슉 와서 지금 딱 들어왔지, 안 그러면 여차하면 늦을 뻔했습니다. 음. 여권 꼭 챙기세요. 여권. 여권 안 갖고 오면 못 갑니다. 홍콩에서 마카오로 가는, 어, 선착장이 두 군데가 있어요. 주로 많이 가는 데가 이제 외항터미널이라고 위쪽이에요. 거기 이제 세나도 광장하고 뭐 성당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모여 있는 데거든요. 외항으로 가는 거는, 어, 터보젯이라고 빨간색 배를 타야 됩니다. 빨간색 배. 한 시간 만에 마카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 마카오 여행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무료 여행 팁을 알려드리면, 여기서 이제 주요 관광지들이 모여 있는 데 있어요. 세나도 광장 근처. 거기까지 카지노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무료로 갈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 마카오의 카지노를 즐기러 오는 여행자들이 많아서 이 마카오 페리 선착장 앞쪽에 그 각 숙소들의 그 카지노 셔틀버스들이 쫙 와서 서 있습니다. 무료로 이렇게 셔틀해 주는 거예요. 왜냐? 오면 돈 쓰니까. 팁을 드리면 리스보아 호텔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리스보아호텔 카지노가 여기 와서 섭니다. 셔틀버스가. 그럼 그거 타시면, 어, 리스보아 호텔까지 데려다 줘요. 그럼 리스보아 호텔에서, 어, 세나도 광장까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제일 가까워요. 저도 오늘은, 어, 리스보아 카지노 셔틀을 탄 다음에, 에, 세나도 광장으로 걸어가서, 어, 어, 일단 구경하고 밥도 먹고 한 다음에 돌아올 때 다시 리스보아로 가서, 어, 카지노를 잠깐 하든가. 예전에 제가 홍콩 왔을 때, 처음 왔을 때 한 오박 육일 왔는데 경비를 오십만 원 들고 왔거든요. 한 끼를 딱 먹어보고, 아, 이거 잘하면은 완탕면만 먹고 가겠구나, 돈이 택도 없이 부족하구나 생각해서, 어, 마카오를 일정을 땡겨가지고, 어, 카지노 한번 경험해보자 하고 딱 가가지고 한 육십만 원 따가지고 아주 배부르게 먹고 갔던 적이 있거든요. 예, 운이 좋은 거죠. 일정 금액만 딱 정해놓고, 어, 셔틀버스비라고 생각하시고 카지노를 한번 해보는 것도 나중에 아마 추억에 남으실 겁니다. 저도 꽤 오래 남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울고 먹고 있으니까. 일단은 저도 리스보아, 어, 카지노 셔틀버스를 타고, 어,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일단 입국을 해야 돼요, 마카오로. 아, excuse me, where is casino shuttle bus?
Outside, down subway.
Yes, outside? Down subway.
After subway, casino bus.
아, after subway. Okay, thank you. 밖으로 나간 다음에 지하도로 가서 길을 건너면, 어, 셔틀버스들이 모여 있다고 하네요. 예. 어, 여기 한국말로 막 써 있어요. 안내편에. 여기 셔틀버스 있네요. 호텔 카지노. 어, 저 건너편에 버스들이 보입니다. 저기 아마 리스보아일 거예요. 녹색. 일단은 저걸 타고, 어, 리스보아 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녹색이네요, 이렇게. 리스보아? 리스보아, 오케이. 마카오 하면 제일 많이 보던 건물이죠. 어, 그랜드 리스보아. 여기를 이제 지나서 직진으로 쭉 십 분 정도만 가면, 어, 세나도광장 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마카오도 에그타르트가 유명해요. 어, 포르투갈식, 포르투갈 전통식이죠. 제가 포르투갈 그 성당에서 만드는 오리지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포르투갈식으로 여기 만드는, 어, 에그타르트 맛집들이 있다고 그래서 가다가 이제, 에, 에그타르트 맛집이 먼저 나와요. 제가 가는 곳은 마가렛 카페 이나타라는 곳인데 여기가 에그타르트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제법 그럴듯하게 생겼네요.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떤지. 음, 첫 끼라 그런지 더 맛있는데요. 빵도 이제 페스츄리 겹겹이 돼 있어서 바삭바삭하고 계란향이 싹 나면서 달달하고 부드럽고 음, 맛이 좋아요. 제가 에그타르트 여러 번 먹어봤는데 음, 포르투갈에서 먹은 것만큼 괜찮은 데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마카오 거 요거 맛있네요. 음, 예, 추천합니다. 마카오 관광지에 대해서는 많이들 아시죠? 일단 밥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찌감치 왔더니 아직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어 메뉴가 있어요. 한국어라고 하면 한국어 메뉴를 줍니다. 약간 번역기를 돌린 것 같은데 이렇게 있어요. 면을 선택하고 굴 다진 고기, 요게 이제 메인이죠. 예. 나머지 중에 이제 고르시면 돼요. 안에 들어가는 재료는 개수에 따라 이렇게 가격이 올라갑니다. 저는 어, 칼국수면에다가 그 다음에 굴하고 다진 고기나 믹스 완자 뭐 요런, 요런 거, 어묵 완자 시켜야겠다. 어묵 완자. 어. 면 이 쌀국수.
이거.
어, 이거. 아, 에, 굴, 굴 다진 고기 이거.
어.
아, 어묵 완자.
오케이.
이거. 아, 어. 지금 다진 고기를 넣었어요. 다진 고기를 넣고 풀고 있고, 이제 어묵도 미리 담가놨고, 다진 고기, 어, 저게 제게 다 아니네요. 이제 굴이 들어가요. 굴이 왕창 들어가고, 이제 제가 주문한 칼국수면을 저기다가 굴 육수, 굴 잔뜩 삶은 그 굴 육수에다 넣고, 오, 진한 굴 그 향이 싹 배겼어요, 면에. 오래는 안 하고 살짝만 데치네요. 살짝 데치고, 이제 이쪽에 미리 해놓은 다진 고기하고 굴, 그 다음에 완자를 넣겠죠. 제가 시킨 어묵 완자.
그 다음에 국물 넣고 음, 고명을 살짝 얹으면 끝! 양념 솔솔 다 됐습니다. 자, 제가 주문한 무이 굴국수입니다. 굴국수. 뭐 바지락 칼국수 같은 그런 향이라고 할까? 밀가루 풋내는 없고 아주 진한 바다 냄새가 납니다. 해산물 냄새가. 음, 어묵 완자예요. 이 완자 생선. 그 다음에 고명들 좀 얹어져 있고, 면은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칼국수면, 납작면으로 시켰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보면은 안에 굴이 들어있어요. 잔뜩 들어있어요. 잔뜩 이렇게. 잔, 이게 다 굴입니다. 바지락이 아니라 다 굴이에요. 이런 게 다 굴. 굴이에요. 굴. 자, 이제 맛을 좀 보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의 그 밀가루 풋내 나는 그런 칼국수 면이 아니라 그 동남아 가면은 쌀국수인데 좀 넓은 면 있잖아요. 그런 식감입니다. 야들야들 보들보들해요. 그냥 솔솔솔솔 넘어갑니다. 음. 음. 굴도 아주 탱글탱글 신선하고요. 국물. 음. 아. 음. 약간 좀 굴짬뽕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거는 약간 좀 텁텁한 느낌도 있잖아요. 좀 걸쭉한 그런 게 있고, 그냥 쌀국수예요. 동남아 쌀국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굴쌀국수라고. 근데 동남아의 특유의 향은 없어요. 누구나 먹을 수 있는 호불호 없을 그런 향과 맛입니다. 음, 이 정도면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이 다진 고기가 없었으면 조금 심심할 뻔했어요. 왜 추천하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면하고 같이 집을 때 이 면 사이사이에 이렇게 고기가 묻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배요. 면 사이사이에. 그래서 같이 먹을 때 면 말고도 고기 씹히는 그 식감과 그 육향과 요런 맛과 향이 같이 싹 들어오니까 아주 잘 맞아요.
一八年先嚟都係阿零八。
이번엔 완자. 음, 이것도 탱탱하면서 보들보들합니다. 속이 꽉 차있고 맛있어요. 어제 저녁 제 몸속으로 들어왔던 블루걸이 쫙 빠져나갑니다. 블루걸은 여자가 아닙니다. 홍콩 대표 맥주 이름입니다. 이 마지막까지도 건더기가 그득해요. 고기 인심, 굴 인심이 좋습니다. 음. 가게 내부가 협소해서 아마 좀만 지나면 이제 여기 합석해서 막 와글와글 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오자마자 지금 열 시 십 분인데 밥때도 안 됐는데 왔거든요. 일찍 열어요. 게다가 여덟 시 반이면 엽니다. 아침 여기서 드세요. 아침 여기서 빨리 와서. 그리고 저기 세나도 광장하고 저기도 사람 없을 때 빨리 보고 나가세요. 그냥. 음, 세나도 광장 무이굴국수 추천합니다. 추천. 마카오에서 핵심 볼거리죠. 가장 어, 임팩트 있는 랜드마크 세인트폴 성당으로 어, 이동 중입니다. 세인트폴 성당으로 가는 길에는 또 유명한 육포골목이 있어요. 지나가다 보면 막 공짜로 줘요. 공짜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먹어봐.
아, 예.
돼지고기?
예, 돼지고기.
돼지고기.
Yummy, yummy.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갔다 올게요.
오케이.
음, 저렇게 인심 좋게 줍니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가면 다 맛보게 해줘요. 다 먹어볼 수 있어요.
오케이. 아, pork, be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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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f.
Pork, beef, beef 이렇게 크게 줘요. 이렇게 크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어, 맛있네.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얼마? How much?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얼마예요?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오케이, 코리안. 얼마, 얼마?
얼마, 얼마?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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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오케이. 근데 그거 아셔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몰랐어요. 진공 포장해 주니까 한국에 가져가도 되는 줄 알았는데 못 갖고 갑니다. 육가공품이라 한국에 못 갖고 가요. 덥석 사가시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 성바울성당은 십칠 세기 이탈리아 예수교 선교회 어 뭐에 의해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지금은 화재로 다 불타서 요 정면 여기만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갈성당이에요. 공갈성당. 뒤쪽은 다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저는 인도 자이푸르의 하와마을이 생각나더라고요, 항상. 그러니까 좀 참고해 보시면 또 인도 여행에 대해 흥미가 생기실 수도 있겠죠. 자, 제 뒤로 보이는 게 성 도미니코 성당, 마카오에 세워진 최초의 성당이고요. 천오백팔십칠 년에 도미니카 선교회에 의해서 세워졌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 에그타르트를 사러 가는 곳은 바무 베이커리라는 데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골목길에 이쪽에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참 어떻게들 알아냈는지 애써 땀 흘리면서 가고 있는 중이니까 먹어보고 맛있으면 제가 확실하게 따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쌍따봉을. 아, 저 마가렛 에그타르트하고는 그립감이 다르네요. 이게 사이즈가 좀 더 작은데 조금 더 뚱뚱한 느낌? 그리고 좀 더 단단해요, 여기가. 냄새는 좋은데 맛이 좀 궁금하네요. 음, 밑에 있는 페스츄리가 더 얇아요. 더 얇고 바닥층이 좀 단단히 눌러져 있어요. 좀 보슬보슬하게 좀 풍성하게 씹히는 식감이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 페스츄리 부분이 좀 얇고 대신에 이 크림 부분이 좀 더 두꺼워요. 그리고 색깔이 조금 더 하얀 편입니다.
일단 맛은 준수합니다. 빵 개수가 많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서 만들어서 가져오는지 약간 좀 차갑습니다. 제가 비교를 하자면은 처음에 먹은 데 마가렛카페이나타, 거기 진짜 맛있습니다. 음, 거기 추천합니다. 마카오 구경 잘 하셨나요? 다 끝났으면 이제 다시 홍콩으로 돌아가야죠. 일단은 카지노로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홍콩으로 돌아가실 분들은 셔틀버스 타고 공짜로 가야죠. 마지막까지. 리스보아 호텔로 들어갑니다. 카지노로 가야 돼요. 어, 입장료 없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불법 아닙니다. 합법입니다. 일단 들어가세요. 겁먹지 말고. Excuse me, where is casino? Downstairs? 아, 오케이, thank you. 자, 들어오면 일 층이 카지노고, 카지노에서 한 층 내려가세요. 지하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지하로 이렇게. 이천백 땄습니다. 백 넣어서 이천백. 오백 도 벌었습니다. 오백 도. 육천 원을 불어놨어요. 육천으로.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겠어요. 육천. 자, 셔틀버스 티켓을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 실내에서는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 카지노 이렇게 하는 건 안 찍고 그냥 위치만 살짝살짝 설명해 드렸는데, 음, 저는 카지노에서 홍콩 달러 백 달러 넣고 몇십 배는 땄습니다. 이제 완탕만 안 먹어도 되겠어요. 와, 대기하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어, 여유 있게 왔다가는 못 탈 수도 있겠어요. 빨리빨리 와야겠어요. 음. 아, 카지노에서 딴 돈으로 택시 타려고 그랬는데 저거 페리로 가는 게 아닌가 봐요. 저건 딴 데로 가는 건가 봐요. 아, 택시 타려고 그랬는데 여차하면 헬기 타려고 그랬어요. 헬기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헬기 비용만큼 딴 것 같은데. 페리로 가는 셔틀버스는 현관 밖으로 나오면 바로 건물을 끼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셔틀을 타고 페리 선착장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뭐 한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 금방 옵니다. 어, 저는 한 배 시간 한 시간 전에 왔어요. 원래 다섯 시 반 예약해뒀는데 지금 네 시 반입니다. 어우, 카지노에선 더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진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못 있겠더라고요. 페리 선착장에는 뭐 마땅히 뭐가 먹을 게 없네요. 저 뭐 맥도날드 표시가 있긴 한데 제가 지금 맥도날드 먹을 일은 아니고, 카지노에서 환전해주는 직원분이 웃더라고요. 자꾸 돈을 바꿔가니, 거액을 타가니까. 제가 한 두 번, 세 번 가서 막 계속 바꾸니까 음흉한 미소로 쳐다보더라고요.
선무당이 사람 잡은 거죠. 제가 뭐 카지노 가본 적이 있겠어요, 살면서. 뭘 해서 어떻게 벌었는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저도 몰라요. 홍콩 달러 일, 이 달러씩 이렇게 가는 걸로 뭐 하다 보니까 어떻게 좀 몇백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좀만 더 하고 가야겠다 하다가 이제 다른 기계로 갔는데 뭣도 모르고 그냥 눌렀는데 여기는 판이 좀 큰 거였나 봐요. 팍팍팍 몇 번 한 세네 번 하다 보니까 돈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뭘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와 하더니만 휙 돌아가더니 그냥 갑자기 홍콩 달러 몇천 달러가 축축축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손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가가지고 바꾼 거예요. <laughs> 저도 뭘, 뭘 알고서 한 게 아니니까 선무당에 사람 잡은 겁니다. 제가 좀 그런 눈이 있어요. 처음 하는 거는 다 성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기를 전전긍긍하면서 해봤는데 뭐 기계마다 싼 기계마다 돌아다녔는데 다 조금 조금씩 따가지고 결국은 좀, 어, 두둑하게 여행 경비를 좀 챙길 수 있었다. 뭐 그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홍콩 넘어가서 오늘 좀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요. 아, 덕분에 좀 여러 가지 좀 다양한, 어, 좀 먹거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오늘 마카오 오면서 어, 돈이 왜 이렇게 없지? 이러면서 왔거든요. 제가 이제 하루에 십만 원씩 해가지고, 어, 오박 육일 동안 오십만 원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아, 그랬더니 쓸 게 없더라고요. 뭐 먹을 것도 맨날 완탕이나 먹어야 되고 차찬탱이나 먹어야 되고 진짜 뭐 소개할 수가 없었는데 덕분에 또 다양한 걸 먹으면서, 어, 다양한 정보를 좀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제가 멍청하게 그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혹시나 해가지고 여기 직원한테 물어봤거든요. 제가 다섯 시 반 배인데 혹시 땡겨서 갈 수 있느냐, 지금 사람 별로 없어 보여가지고 물어봤더니 된다고 그래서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알았으면 조금 더 그냥 일찍 나와서 갈 걸 그랬어요. 엄청 피곤했는데 시간 때우다 때우다 힘들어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어, 저처럼 뭐 예상보다 일찍 마카오 이 관광이 끝났다 그러면은 직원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사람이 없으면 빈자리가 있으면 태워줍니다. 음. 자, 한숨 자면서 이제 홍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홍콩에서 뵙겠습니다.